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어 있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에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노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이에 다윗이 건너편으로 가서 멀리 산 꼭대기에 서니 거리가 멀더라.
다윗이 백성과 넬의 아들 아브넬을 대하여 외쳐 이르되 아브넬아, 너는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아브넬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을 부르는 너는 누구냐 하더라.
다윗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용사가 아니냐. 이스라엘 가운데 너 같은 자가 누구냐. 그러한데 네가 어찌하여 네 주 왕을 보호하지 아니하느냐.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 네 주 왕을 죽이려고 들어갔었느니라.
네가 행한 이 일이 옳지 못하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너희 주를 보호하지 아니하였으니 너희는 마땅히 죽을 자이니라.
이제 왕의 창과 왕의 머리 곁에 있던 물병이 어디 있나 보라 하니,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너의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이제 종의 말을 들으소서. 만일 왕을 충동시켜 나를 해하려는 하는 이가 여호와시면 여호와께서는 제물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마는 만일 사람이면 그들이 여호와 앞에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너는 가서 다른 신들을 섬기라 하고 오늘 나를 쫓아내어 여호와의 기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함이니이다.
그런즉 청하건대 여호와 앞에서 이 먼 곳에서 이제 나의 피가 땅에 흐르지 말게 하옵소서. 이는 산에서 메추라기를 사냥하는 자와 같이 이스라엘 왕이 한 벼룩을 수색하려 나오셨음이니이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네가 오늘 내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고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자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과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사무엘상 26장 말씀을 중심으로 같은 상황 다른 반응, 같은 상황 다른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그 23장 19절 이하부터 또 24장에 걸쳐 있는 이야기와 너무나 비슷합니다. 10사람들이 다윗을 고발하고 사울이 군대를 동원해서 다윗을 찾으러 가고 또 사울과 다윗이 맞닥뜨리게 되고 사울의 어떤 위험 가운데 다윗이 사울을 살려주었다. 이런 어떤 전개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인데 이것이 23장 19절 이하의 이야기와 오늘 본문이 너무 비슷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학자들은 이 사무엘상을 기록한 사람이 착각해서 같은 내용을 두 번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이것은 성경을 어떤 단지 인간의 기록만으로 보는 그런 옳지 않은 태도입니다. 성경은 분명 인간의 손을 통해서 기록한 것은 맞지만 성경의 원저자는 언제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이 성경을 기록하셨을 때 어떤 오류가 있게 하거나 문제가 있게 하거나 그릇되게 쓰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떤 성경을 읽을 때 또 어떤 사람의 설교를 듣거나 어떤 책들을 읽을 때 성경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착각해서 잘못 기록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 결코 귀 기울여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하실 때, 당신이 말씀하실 때 결코 오류 없이 분명하고 선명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역시도요, 결코 착각해서 똑같은 내용을 두 번 기록한 것이 아니라 비슷한 사건이 또 한 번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실제 내용을 살펴보면 그 세미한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 두 사건이 다른 차이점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이 참 잘 변하지 않고 과거 했던 잘못들을 반복하더라. 바로 이 내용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먼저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23장 29절처럼 오늘 본문의 이 10사람들도 어떤 고발을 함으로써 이 내용들이 시작이 됩니다. 유다 지파 경내에 있었던 이 10사람들이 왜 같은 유다 지파인 다윗을 돕지 않고 계속해서 사울에게 고발했을까에 대해서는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솔직히 성경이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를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떤 정치적인 목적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고발로 인해서 어떤 경제적 이득을 지금 어떤 바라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윗에게 이전에 무엇인가 서운함이 있었던 것인지, 혹은 다윗을 시기 질투했기 때문인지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한 가지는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분명 이 다윗을 사울에게 고발했다는 겁니다. 정치적이든 경제적이든 시기 질투심이든 상관없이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일들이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들로 지금 이야기한 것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분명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구원하셨다는 그 사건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사람들은 여전히 불신앙에 지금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이 다윗을 구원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땅을 물리적으로 가시적으로 다스리고 있는 사울왕만 끊임없이 바라보며 나가는 그런 모습이지요. 한마디로 이 10사람들은요, 이전 사건을 통하여서도 전혀 배운 것이 없는, 역사를 통한 어떤 배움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요. 근데 본문에는 변하지 않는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로 그 사람이 또한 이 사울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이 엔게디 광야의 그 한 동굴에서 극적으로 목숨을 어쩌면 건져 놓고도 지금 깨닫거나 달라진 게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목숨을 건진 그 당시에는요, 마치 선지자로 된 양 이렇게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이가 네의 손에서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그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놓고는요, 오늘 본문에서 다시금 자신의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분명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의 입으로 말해 놓고도 그 다윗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내 왕위를 더욱더 굳건히 하겠다는 그 어리석은 생각 가운데 여전히 똑같이 지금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어쩌면 이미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나갔고 악령이 이 사울을 사로잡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지요. 악령이 그래서 끊임없이 이 사울을 충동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악령의 충동질을 받은 사울이 다시금 다윗을 잡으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일은요, 이미 예견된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24장의 어떤 사울의 말만 듣고 아, 이제 사울이 좀 변화되지 않았을까라고 얘기하지만 어쩌면 저는 그것이 입 바른 소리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오늘 본문 바로 앞인 25장 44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사울이 24장의 말처럼 다윗이 왕이 될 것이고 너는 나의 집안을 온전히 굳건하게 지켜달라라는 것을 진실로 믿음으로 얘기를 했다라면은요, 오히려 이 그의 딸을 더 잘 보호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 사람이 관계를 맺는데 가장 밀접한 관계가 보면 이 혈연 관계입니다. 그리고 과거 수많은 왕들 역시도 이 혼인이라는 관계를 통해서 어떤 혈족 관계를 만들어 갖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의 우군을 이게 만드는 것이 일상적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울은 오히려 그 혈연 관계를 스스로 깨어버림으로 말미암아서 나는 다윗과 별개의, 나는 다윗과 전혀 연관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와 나는 서로 더 밀접하게 관련하며 우리가 잘 지내보자 얘기해놓고는 실제 행동은 전혀 다른 정반대 행동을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곧 사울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사람 앞에서 이야기할 때와 뒤돌아서 하는 말이 너무 다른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게다가 그 역시도 이 10사람들처럼 역시 과거의 일을 통하여서 이전의 실수와 잘못들을 통하여서 배운 것이 전혀 없는 아주 안타까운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과 다르게 이 본문을 보시면 변화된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우리 주인공 다윗이지요. 24장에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도 이 본문 26장에서도 이 다윗은 사울을 또다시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24장에서는 이 사울이 다윗에게 등을 보이고 앉더니 이번에는 아예 다윗 앞에서 쿨쿨 사울이 잠들어 버린 겁니다. 게다가 사울을 지키고 있는 모든 사람들 역시도 똑같이 잠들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아주 절호의 찬스를 지금 이 다윗은 잡게 된 것이죠. 또 거기에 더해서 오늘 본문 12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는 겁니다. 여기 지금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기 때문이다. 지금 그렇게 기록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어쩌면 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다윗에게 주셨다, 이렇게 읽힐 수 있는 그런 본문이지요. 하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진짜 하나님의 뜻을 다윗은 분명히 깨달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24장과 오늘 이 본문 26장의 다윗은 전혀 다른 행동을 하지요. 이전 24장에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찾아오고 또 주변 사람들이 모두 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가만히 사울의 옷자락을 벱니다. 사울의 상태를 엿보기 때문인지 혹은 나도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고, 그러므로 나는 근데 안 죽였으니 나는 너도 나를 죽이지 말라, 어떤 아량을 베풀어라, 이런 어떤 정치적 협상을 하기 위해서인지 모르지만 어떻든 순간적으로 다윗의 마음에도 이 사울을 죽이고 싶다는 어떤 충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4장 5절을 보면 다윗이 마음에 찔렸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마 스스로의 힘으로 이 힘든 도망자의 시간을 끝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 다윗에는 분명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26장에 오면 조금 이 상황들이 달라집니다. 이 다윗과 아비새가 같이 사울의 진영으로 정탐을 갔을 때에 다시금 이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그 곁에 있던 아비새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찬스요 기회라고 속삭입니다. 8절이 말하지요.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얼마나 지금 달콤한 유혹입니까? 그러니까 이전에는요, 이 사울의 주변, 아니 다윗의 주변 사람들이 뭐라 하겠냐면 가십시오, 사울을 죽이십시오 하고 이렇게 계속 권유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직접 사울을 죽여야지만 그 도망자의 신세를 끝낼 수 있는 상황들이었습니다. 손에 피를 묻혀야 되고 살인죄라는 그 제6계명을 어겨야지만 그 도망자의 신세를 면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오늘 본문 26장은 달라졌습니다. 가만히 계십시오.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그냥 모른 채 눈 감고 등 돌려 서 계십시오. 그러면 제가 단칼에 찔러 죽이겠습니다. 당신은 그냥 모르는 겁니다. 다윗 왕이 당신은 그냥 모른 채만 하면 됩니다. 모른 채 가만히 있기만 하면 제가 알아서 죽이고 뒤처리하고 모든 책임 제가 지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아비새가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 얼마나 달콤한 유혹입니까? 이전에는 내 손에 피를 묻혀야 되지만 이제는 내 손에 피도 안 묻히고 다윗 사울을 죽일 수 있고 이 지긋지긋한 도망자의 신세를 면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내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는 자를 죽였다는 오명을 뒤집어 쓸 이유도 전혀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다 만들어진 겁니다. 심지어 명령도 안 했지 않습니까? 스스로 자원해서 제가 그 오명 뒤집어 쓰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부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9절과 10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과 다르게 다윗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아비새를 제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안 된다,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전과는 좀 다른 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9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치실 것이다, 이런 이야기죠. 여호와께서 치실 것이다. 이것은 24장에는 전혀 보이지 않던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이 말이 어디에서 유래한 말이냐 하면은요, 바로 아비가일이 25장 29절에서 했던 그 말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얘기했던 그 말씀을 오늘 이 다윗이 인용한 겁니다. 곧 한마디로 이 다윗은 이 25장의 그 아비가일의 사건을 거치면서 그의 신앙이 한층 더 성숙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뢰도 훨씬 더 깊어졌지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정말 내 대적을 물리쳐 주실까 의심하고 의문을 품었다면 이제는 확신 가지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굳이 이 사울을 손댈 필요 없다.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셔서 그가 정말 잘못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그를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그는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분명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이 많은 영향을 끼쳤겠지요. 어쨌든 다윗은 이 사울이나 십사람과 다르게 과거의 일들을 통하여 과거의 그 역사를 통해서 어떤 변화를 배우고 배움을 가진 그런 사람이요, 이전보다 더 신앙이 깊어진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똑같은 사건을 겪고도 이렇게 사람들마다 반응이 달라질 수 있고 뭔가를 배우는 사람과 배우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점이 나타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변수로 인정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윗이 어떤 십사람이나 이 사울과 다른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신실하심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모든 일들의 선악을 분명하고 온전하게 판단하실 것이다. 지금 그렇게 다윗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서 뭐 십사람이라든지 사울이 뭐 다윗을 쫓으러 나갈 때, 다윗을 고발할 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이 생각하고 자신이 판단하고 자신이 결정할 뿐이지요. 하지만 다윗은 어떻습니까? 아비새의 말을 듣자마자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곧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하실 것을 다윗은 분명히 믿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 십사람이나 이 사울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그 심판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저 단지 내 눈앞에 있는 이익만 쫓은 겁니다. 바로 여기에서 결정적인 차이점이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도 보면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은 사건을 겪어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운이 없었어. 이번에 좀 재수가 없었던 것 같아. 그냥 뭐 좀 기회가 안 맞았겠지. 그냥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며 넘어가는 겁니다. 그저 모든 일들은 우연의 산물에 불과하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하면은 그 가운데 혹 하나님의 일하심이 없었을까? 내가 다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뜻이 있던 것은 아니었을까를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질병이 발생하거나 사고가 발생하게 되었을 때 내가 혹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 것은 아닌가를 살펴보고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바로 여기에서 변화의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인생의 어떤 사건, 사고라는 것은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 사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해 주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영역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함부로 하나님이 왜 나를 안 도와주십니까? 라고 쉽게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말고를 결정하는 것을 내가 판단한다면, 하나님께서 결정하지 않고 내가 그것을 결정하여서 지금은 나를 도와주실 때입니다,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을 어떤 데서 부리고자 마음먹는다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종처럼 부리겠다는 잘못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 지혜로운 어떤 신앙인이라면은 어떤 일에 일어나고 일어나지 않음에 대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분의 손길에 온전히 내어 맡긴 이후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정말 지혜로운 신앙인입니다. 그럼 그것이 무엇이냐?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어떤 뜻을 가지고 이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실까, 그 뜻을 묻고 찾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한층 더 성숙해진 믿음과 신앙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사건, 어떤 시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이 더욱더 커질 수 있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면서요, 인생에서 하나님을 중요한 변수로 생각하시고 그분의 뜻을 온전히 물음으로 말미암아 변화의 가능성을 가지시는 우리 고암의 성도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이 다윗이 또한 사울과 다룰 수 있는, 이 변화할 수 있는 두 번째의 어떤 가능성이 있다면 바로 그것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얼마나 귀를 잘 기울이느냐에 달려있다라고 봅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이 비슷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이 24장과 26장에서 다윗이 다르게 반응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중간에 있는 아비가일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곧 아비가일의 그 지혜로운 말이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을요, 그래서 24장, 25장, 26장도 일종의 샌드위치 구조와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마가복음을 통해서 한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비슷한 사건을 앞뒤에 배치하고 전혀 다른 사건 한 가지를 가운데 집어넣음으로 말미암아서 바깥에 있는 사건들에 대한 의미들을 해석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샌드위치 구조인데 바로 성경의 기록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 이 24장에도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고 26장에서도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었는데 서로 다른 어떤 결과를 보여준 것은 바로 그 가운데 있는 25장의 아비가일의 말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아비가일이 아무리 지혜로운 말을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윗이 전혀 그 말에 귀를 기울일 생각이 없었다면, 아무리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어도 다윗이 전혀 자신의 어떤 분노에 사로잡혀서 전혀 다 아비가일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다윗이 지혜롭게 정말 이 아비가일의 말에 귀를 경청하였기 때문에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시는 어떤 음성들을 온전히 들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나에게 무언가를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고자 하는 그 경청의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이고 신앙적으로 성숙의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서 있는 우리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과연 나는 어떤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나의 잘못을 돌이키는 사람일까? 아니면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도 아무것도 배우지 못하는 사람일까를 한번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서 정말 변화를 소망하신다면 하나님을 정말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변수로 생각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잘 기울임으로 말미암아서 이전보다 더 나아지기를 소망하십시오. 나의 고집을 끊임없이 완고하게 고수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언제든지 내가 변화되어 나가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이전보다 분명 더 나은 모습으로 나갈 수 있을 겁니다. 분명 우리의 속 가운데도 끊임없는 다윗 같은 모습이 있을 겁니다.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우리가 내일과 또 살펴보겠지만 또다시 이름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또 넘어지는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왜요? 다윗을 비롯하여 우리 모든 인간은 한 번도 말씀드렸지만 완성형 인간이 아니라 과정형 인간이거든요. 아직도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성장해 나가고 변화되어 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 실수하고 넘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에서도 정말 어떤 사람은 사울처럼 십사람처럼 배우는 게 없고 달라진 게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변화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면요, 하나님의 뜻을 묻고 찾고 구하십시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윗 같은 사람으로 실수하고 또 좀 잘못했다 해도 그 일을 통해 배워서 이전보다는 한층 더 나아지는 모습으로 나가는 그런 진짜 성숙한 신앙인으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에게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